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아침 뉴스입니다. 석면은 1급 발암물질로 장기 노출되면 폐암 등 각종 심각한 질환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때문에 충청북도교육청은 내년까지 모든 학교에 석면 해체 공사를 완료할 계획인데요. 그런데 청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사전 안전 조치 없이 석면 자재를 탈부착해가며 공사를 진행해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이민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의 한 초등학교. 이 학교의 후관 건물은 석면 자재가 사용돼 조만간 해체 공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학생들이 하교한 이후 이 건물에서 천장에 석면 자재를 탈부착하며 전기공사가 진행됐습니다. 학교 측은 석면 자재에 손을 댄 사실을 뒤늦게 파악했습니다.
그 배선 작업을 하는 업체에서 실수를 한 거라고요. 그 천정을 뜯을 거라는 걸 알았으면 공사 진행을 그렇게 안 했겠죠.
학교 측은 혹시나 석면 가루가 날릴까 건물 일부를 폐쇄하고 해당 건물에 있는 5개 학급을 급히 다른 교실로 옮겼습니다. 하지만 정작 같은 건물 1층에 있는 급식소는 평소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학급이나 학부모에게는 이런 사실을 알리지 않았고 마스크 착용 등 별다른 안전조치도 없었습니다.
너무 빠진 것 같아. 하이플렉스나 이런 데도 안 올라왔어.
석면은 폐암 등 심각한 질환을 일으키는 1급 발암물질입니다. 불안감에 한 학부모는 자녀를 등교시키지 않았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석면이 시공된 건물의 경우 공사 전 안전조치가 필수라며 학교 측의 대응에 문제가 있었다고 시인했습니다.
저희 원칙은 교육청에서는 절대 그런 작업을 그렇게 도장 작업 없이 하라고 하진 않거든요. 그 설치업자든지 발주를 한 행정시에서 했든지 경시됐든지 학교 측에서도 그것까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학교는 이번 주까지 5차례 물청소를 실시하고 이후 학생들이 원래 교실에서 수업을 받도록 할 계획입니다. CJB 이민아입니다.
충북대 의학과 학생들의 복학 시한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충북대는 복학 마감 시한을 오늘 자정까지로 연장했는데요. 마지막 날 복학 신청이 한꺼번에 몰릴 수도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 주요 의대에서 변화의 기류가 나타난 가운데 충북대도 일단 파국은 막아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조상우 기자입니다.
충북대가 집단 휴학원을 반려하며 의학과 학생들에게 부여한 복학 신청 기간은 지난 월요일부터 오늘 금요일 오후 6시까지였습니다. 하지만 의대 측 요청으로 이를 자정까지 연장해 수강 신청 기간과 일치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대 관계자는 복귀 현황은 학생 보호 차원에서 공개하지 않기로 방침을 정했다고 밝혔고, 또 다른 관계자는 마감일에 한꺼번에 복학 신청이 몰릴 수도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시한을 넘길 경우 제적 가능성까지 감수해야 하는 만큼 학생들이 이전과는 다른 판단을 할 것이란 기대 섞인 전망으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서울대와 연세대 의대 학생들은 일단 등록 절차를 밟기로 했고, 고려대는 제적 대상 학생들의 복학 상담 신청이 이어졌습니다. 등록 후에 다시 휴학원을 내거나 수업을 거부할 경우 의학교육 정상화와는 거리가 멀지만 사태 해결에 작은 물꼬라도 튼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의대생들이 제적되는 이제 파국을 원하는 국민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의대생들이 복귀를 해서 사회적 대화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충북대 의학과 복학 대상자는 전체 제적 인원 210여 명 가운데 170명 정도로 추산됩니다. 이미 의사 배출에 1년 공백이 생긴 가운데 만약 무더기 제적이 현실화될 경우 그 후유증은 의료 취약지인 충북에 더 크게 남을 것으로 우려됩니다. CJB 조상우입니다.
한편 충북대 의과대학 교수회와 충북대 병원 비상대책위원회는 현 상황과 관련해 의대생의 자발적인 의사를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교수 비대위는 어제 의대생의 강압적인 정부와 총장들에 대한 입장이란 제목의 성명서에서 만약 학생들을 제적이란 단어로 압박하고 실제 학생들에게 피해가 발생한다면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학생들과 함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교수 비대위는 학생들의 저항은 자신들과 의료계 미래를 위한 몸부림이었다며 모든 책임은 정부와 총장들에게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영환 지사의 재산이 전국 광역단체장 가운데 유일하게 마이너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김 지사의 올해 신고액은 마이너스 4억 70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부채가 8천만 원 이상 증가했습니다. 윤건영 교육감의 재산 신고액은 17억 3천만 원으로 지난해보다 2억 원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도내 11개 자치단체장의 평균 재산은 18억 8천여만 원으로 작년 대비 평균 1억 2천만 원 늘어났습니다. 한편 충북도의원 35명의 평균 재산은 12억 6천만 원입니다. 충청북도가 지역의 자연 명소를 기반으로 대한민국 자연정원을 표방하고 나섰습니다. 생태 관광과 정원 문화를 육성하겠다는 전략인데요. 기존 관광지에서 한 발 더 나아갈 차별화된 전략이 중요해 보입니다. 안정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주 호위로 수십 마리의 악어떼가 떠있는 듯 장관이 펼쳐진 충주 악어봉 전망대입니다. 단양군에는 남한강 상류 가운데 세 개의 봉우리가 아름다운 도담산봉이 있습니다. 모두 자연 그대로의 모습과 인문이 어우러진 관광 명소들입니다. 충청북도가 도내 관광 명소 30곳을 선정해 대한민국 자연정원 충북을 표방하고 나섰습니다. 충북이 가진 천혜의 자연 생태계를 널리 알리고 내륙 힐링 관광의 명소로 만들기 위한 발판입니다. 자연 속 테마 정원 등 인프라를 구축하고 생태 교육 프로그램도 도입한다는 구상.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름만 정원이 아닌 그 가치를 제대로 입히는 겁니다.
정원 하나가 활성화가 되면요, 정신병원 몇 개가 없어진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만큼 사람들의 내면의 건강을 위해서 이 정원이 가지고 있는 치유의 기능은 굉장히 크거든요.
한 발 더 들어가면 정원문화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복안이 들어있습니다. 청남대를 필두로 지방 정원을 조성하고 오는 2030년까지 국가정원 지정을 도모하겠다는 겁니다. 국가정원의 생산 유발 효과는 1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충주를 포함한 몇몇 지역에서 국가정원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관찰해서 충청북도의 그런 국가정원이 있는 자연정원의 도시.
기존 자연자원과 정원 문화를 결합해 관광 활성화를 꾀하는 충청북도. 무늬만 정원이 아닌 실효성을 거두기 위해선 차별화된 전략과 지속 가능한 모델이 구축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내년 10월 이전을 앞둔 봉명동 농수산물 도매시장 부지 개발 사업 기간이 당초보다 1년 이상 앞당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공공개발이지만 민간 업체의 참여를 통해 공기를 줄일 수 있게 된 건데요. 청주시는 공간 배치도 바꿔 주거와 문화가 어우러진 청주 랜드마크로 조성하겠다는 구상을 내놓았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청주청원 통합상생발전협의회에 따라 내년 10월 옥산면 오산리로 이전하는 청주시 농수산물 도매시장입니다. 이에 따라 4만 3천 제곱미터 부지는 도시재생 혁신지구로 지정돼 내년 말부터 철거와 함께 개발 사업을 진행합니다. 쇠퇴한 원도심 일대를 공공주도로 주거와 산업, 행정, 상업 기능을 집약한 다기능 복합 거점으로 만드는 국가 시범 사업입니다. 봉명 혁신지구에는 336세대의 공공지원 분양 임대주택과 200면 규모의 공영주차장, 상업시설 스마트 오피스, 공원형 광장, 행정복지센터, 도서관, 문화체육시설 등이 들어섭니다.
공공성과 시민 편의, 효율성과 전문성을 확보해 청주를 대표하는 건축물로 짓겠다는 구상입니다. 청주시는 직접 시행하는 개발 방식을 버리고 주택 도시보증공사 등이 참여하는 공공출자 리즈 방식을 통해 당초 예상했던 5천억 원에 가까운 전체 사업비 가운데 1,300억 원가량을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민간 업체의 참여로 사업 기간도 1년 이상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범석 청주시장은 오는 2028년 이후 봉명동 일대는 청주의 새로운 명소이자 지역의 대표 랜드마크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주의 새로운 혁신 거점으로서 지역 발전을 이끄는 랜드마크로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곳을 포함해 시청 신청사와 복대동 복합개발지구, 옛 국정원 부지를 청주의 4대 랜드마크로 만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충북 자치단체들이 산불 재난 국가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잇따라 지역 문화행사를 취소했습니다. 괴산군은 오늘 예정된 우리 동네 문화 난장 행사와 내일 충청북도 생활체육 배구대회, 30일 괴산 군민 야구리그 대회 개막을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옥천군도 옥천 묘목축제를 축소하고 진천군도 참순 낙화 행사를 연기했습니다. 보은군이 내륙 철도 유치 염원을 담은 12만 2천여 명의 서명부를 국토부에 전달했습니다. 최재형 보은군수를 비롯한 보은군 철도유치위원회는 세종을 찾아 서명부를 전달하고 철도 건설을 촉구하는 퍼포먼스를 진행했습니다. 보은군은 제5차 철도망 계획에 보은군을 거치는 청주공항과 김천, 청주공항과 상주 노선의 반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성군과 진천군의 통합 찬반을 묻는 여론조사에서 76.2%가 찬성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성 진천 통합추진위원회가 여론조사기관인 모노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24일부터 이틀간 음성군과 진천군에 거주하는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76.2%가 찬성, 반대 의견은 14%에 불과했습니다. 현재 음성 진천 통합 건의안은 양군과 충청북도를 거쳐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에 제출된 상태입니다. CJB 아침 종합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